아, 고추냉이 많이 주면 걘 조금
아, 힐러다.
아이 씨발, 또 탱이네 씨발.
아싸, 또 딜러네.
딜러다 딜러다.
카발리 아나해라.
쌤비는 딜러밖에 안 했잖아.
재원이 하고 싶은 거 해.
당연하지.
응, 봐줄게.
<laughs> 또 딜러네 이러고 있어.
<laughs>
뭐?
아니.
안 해.
아니 뭘.
아니, 재원이한테 뽕 준다니까 위도우했어.
우리 강합니다.
말 돼 저거?
콩이도 괜찮지.
뽕자리야 해, 뽕자리야. 뽕자리야 해줘.
겐지 주세요.
아, 쌤비 내가 나눠줄까?
아나 해?
어, 저.
아, 재원이.
아이.
아, 공격 바꿔줄게.
나는 DM.
오케이, 나는 줌바 할게.
그냥 아무나 먼저 요청하면 줄게요.
그럼 나는
학살해, 학살.
할게. 라콘 할게.
샘비님은 보겸.
파이팅.
샘비 6검 부탁드려요.
당연하지.
야, 리퍼 있다, 리퍼 있다.
난 카발리가 아니야.
뭐야 씨발.
카발리가 아니야? 뭔 말이야? 나보다 잘 끝났던 소리야?
난, 어,
나 뻥겨 먹었다.
와.
뽕이다, 나 뺄게.
나 혼자 있어.
아, 쌤비는 완전 나보다 못하구나.
2층에 있는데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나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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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힐 가능?
힘이 넘치는데?
볼게요.
겐지 2층. 샘비 계층 겐지 봐주세요.
확인.
리퍼원 나이스.
애니 반피. 연결이 없다. 가자, 이들 제발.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자리야 반피.
라인에 빡쳐 할게요.
자리야 반피.
쭉 들어가세요.
이거 오빠가 또 중력
아이고, 없어.
왼쪽.
아, 오케이. 저 공 있어요. 스태미나 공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오케이, 6, 6, 6번 가자, 6번 가자.
아, 자리야는 이렇게 하는 거지.
리퍼 필.
야, 오멘 잡아라.
오멘 컷!
공격력을
오멘 별거 없네.
야, 이 새끼들아!
아이,
이 거점 공격을 이거 힘이 넘치는데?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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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짤.
아,
별로 안 돼요.
뭐해. 아, 뭐해. 카발리 이제도.
아, 뭐야.
죽었어요.
아, 카발리 캐리.
바로 근데, 진짜.
아, 이거 흐름 좋았는데 누가 깨먹었냐?
잠깐 문제가 생겼어.
힐 가능?
어, 예. 안.
또 반피.
오 라인 또 라인이네.
여기 힐 밴 빠지.
안 올라오지.
막았는데.
아, 그다음에
잘가.
아, 야, 난 왜 죽냐?
야, 잠깐만, 나 얼굴 보여줬어. 얼굴, 얼굴, 얼굴.
응.
방벽 씌웠.
겐지 원.
살린다.
오빠가
이게.
나 그럼 갈게. <laughs>
아비 케어 좋았는데.
아, 카발리 뽕 언제 차?
아, 미안, 나 걔 뒤져가지고 얘가.
나 재원님 내가 살렸음.
공격력을
내가 있으니까 리퍼가 뒤로 빼는 거 봐. 아,
아이, 얘들아, 모이자 좀.
죽었네.
오, 나 잔다.
오, 케어, 뭐야.
자리 물리는데, 자리 물리는데, 자리 물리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 뽕 있어.
없잖아, 1 남았잖아.
리퍼. 아.
와, 아, 나 너.
저. 어? 어, 야, 뭐야, 메르시. 나이스.
안녕하세요.
아니, 딸피 만들었는데, 위로가 다 죽였어.
야, 뒤에 겐지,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나야, 뒤에.
아싸, 제압당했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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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쫄지마 이 새끼야.
나이스. 모르겠다. 아, 1벤, 1벤, 1벤. 이거 피해, 이거 피해. 알았어. 아,
나이스. 됐다. 트레스킨 얻었.
아나 쫄았냐? <laughs>
네.
저,
나이스.
와우.
저 아이디 히퍼골로 옴.
확인.
파티 누구예요?
마그마.
마그마.